자, 유한소수인 것은 했어요. 유한소수는 기약분수인 상태에서, 그럼 이 기약분수고요. 분모 소인수 분해해 볼게요. 백오십은 삼 곱하기 오십이고요. 오십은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분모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칠이고요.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만 있어야 되는데 삼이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여기 약분 먼저 할게요. 칠 약분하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일, 칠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 없고요. 여기 삼, 칠에 이십일 약분하고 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 삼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육으로 약분하면 육, 팔, 사십팔, 육, 삼, 열여덟. 분모 소인수 분해하면 십오는 삼 곱하기 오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팔. 삼의 제곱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 없고요. 삼으로 나눠볼게요. 그러면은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삼 하나 남고요. 칠로 약분할게요. 그러면 오분의 삼, 분모에 오만 있으니까 유한소수입니다. 자, 순환소수에 점을 찍어서 표현하라 그랬어요. 순환 마디 반복되는 구간이 칠이니까 칠 위에 점 찍기. 사, 삼, 이, 사, 삼, 이, 사, 삼, 이가 반복되고 있죠. 소수점 아래에서. 그러면 사, 삼, 이를 쓰고 양끝 위에 점을 찍는다. 영, 이, 영, 이, 영, 이. 그래서 영과 이가 반복이 되고 있고요. 양끝 위에 점 찍는다. 칠, 삼, 사, 삼, 사, 삼, 사가 있죠. 그럼 마이너스 이 점 칠 삼, 사 쓰고 삼과 사 위에 점 찍기. 사, 오, 육, 사, 오, 육이 반복이 되네요. 팔 점 사 오 육의 양끝 위에 점 찍기. 십오분의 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칠 나누기 십오를 하면 영 점 사육육육. 그래서 순환소수 영 점 사육과 같고요. 그럼 이것은 영 점 사육은 영 점 사육, 영 점 사육사육이죠. 그럼 소수 셋째 자리를 비교해보면 육이 사보다 더 커요. 그래서 영 점 사육보다 큰 수이다. 옳고요. 반복되니까 무한소수고요. 분수로 고치면 칠을 곱하면 십오분의 칠에다가 칠을 곱하면 십오분의 사십구가 되고요. 삼 곱하기 오분의 사십구, 분모의 삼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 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자리의 숫자는 사가 아니고 육이지요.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입니다. 이로 약분을 먼저 하면요. 이백팔십 분의 x가 되고요. 이백팔십은 사 곱하기 칠십이고요. 칠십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 되죠. 그럼 여기에서 이가 두 번 곱해진 거고요. 즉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x가 유한소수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x는 칠의 배수가 돼요. 그런데 칠로 약분을 하고 나면 분자에 십일이 남는데요. 그러면 칠에 이 분모에 칠과 약분을 하고 십일이 남아야 되니까 x는 십일 곱하기 칠인 칠십칠. 이때 x는 요 범위 안에 들어간다 성립하지요. 그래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칠십칠은 약분하면 팔, 오, 사십분의 십일이 되니까 y는 사십이 되고요. 따라서 x 빼기 y는 칠십칠에서 사십을 뺀 삼십칠이 됩니다. 옳은 것을 찾아라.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했어요. 곱셈으로 나타내죠. a 곱하기 삼. 밑이 같고요. 곱했어요. 그럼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이하고 삼을 더하면 오 제곱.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의 세제곱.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곱하니까 오 곱하기 이는 십 맞고요. 밑이 같고 나눗셈일 때는 지수끼리 빼야 해요. 그럼 구에서 삼을 빼니까 a의 육 제곱이 됩니다. 자, 이의 a제곱, 이의 a제곱 곱하기 x의 삼 에이제곱 곱하기 y의 a제곱을 사 엑스 비제곱 y 세제곱으로 나누고요. 곱하기 이 엑스 와이 제곱을 했더니 씨엑스 제곱 y 세제곱이 되었대요. 자, 그러면 일단 x를 볼까요? x 삼 에이에다가 일을 더하고 b를 뺐더니 얼마가 됐어요? 이가 되었어요. 그 다음 y의 지수 볼게요. a에다가 이를 더하고 a에다가 일을 더하고 삼을 뺐더니 삼이 되었대요. 그러면 여기에서 a는 마이너스 일 이항하니까 플러스 일 돼서 사가 돼요. 자, 그럼 a 사가 되면 십이에다 일 더하면 십삼. 십삼에서 이를 뺀 게 b가 되겠죠? 그래서 b는 십일이 되고요.
자, 이제 상수 볼게요. A가 사예요. 그럼 이의 네 제곱에다가 이를 곱하고 사로 나눈대요. 그러면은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 빠지니까 이의 제곱은 사에다 이를 곱하면 팔이 돼요. 이거는 C가 되겠죠. 자, A는 사, B는 십일, C는 팔이 돼요. 따라서 A와 B와 C의 합은 사 더하기 십일 더하기 팔 해서 십오에다 팔 더하니까 이십삼이 됩니다. 삼의 오제곱을 A라고 할게요. 그럼 구는, 구는 삼의 제곱이죠. 구의 오제곱분의 일은 삼의 제곱의 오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이 곱하기 오나 오 곱하기 이는 같기 때문에 삼의 오제곱의 제곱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삼의 오제곱짜리에 A가 들어가니까 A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분배해 볼게요. 분배해서 x의 계수랑 상수항만 찾을 거예요. 그러면 x의 계수는 사 엑스, 상수는 플러스 이. X의 계수 마이너스 육, 상수 곱하면 열여덟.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십이 돼요. X의 계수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상수항 B는 이십이 돼요. 따라서 A와 B의 합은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십을 더하니까 열여덟이 됩니다. 자, 네모 나누기 X는 그대로 오고요. 여기 계산해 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죠. 그럼 얘네들 부호는 그대로 돼야 돼요. 그래서 삼 와이 제곱을 삼 와이로 나누니까 플러스 y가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삼이 되고요. 이만큼을 더한 거예요. 이만큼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가 됐어요. 그럼 이제 이만큼 이쪽으로 이항해서 빼줘야 되겠죠. 그럼 네모 나누기 x는 마이너스 x에다 마이너스 이 엑스 이항하면 플러스 이 엑스 되니까 x가 되고요. 마이너스 y, 여기 플러스 y 이항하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 사, 플러스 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플러스 일이 돼요. X로 나누어서 이만큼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네모 안에 들어갈 식은 이 마, 나누기 x를 곱하기 x 해줘야 되겠죠. x, x, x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x가 됩니다.
이 그릇에 있던 물을 이 그릇에 부었을 때 넘치지 않고 가득 찼다라는 것은 부피가 같다는 뜻이죠. 그럼 부피 구해볼게요. 원기둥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a제곱 파이 곱하기 삼 에이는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의 넓이 이 에이의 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h. 자, 양변에 a제곱 파이, a제곱 파이 나눠볼까요? 그러면 삼 에이는 삼분의 사 에이치가 되고요. h를 구할 거니까 삼분의 사의 역수를 곱해요. 그럼 h는 삼 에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사분의 구 에이다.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어요. 문자의 부호가 바뀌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문자의 부호가 바뀌지 않으면 부등호 방향도 바뀌지 않아요. A, B 부호 같으니까 바뀌지 않고요. X, Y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하고요. X, Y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뀐 거 맞고요. X, Y 부호 그대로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야 해요. A, B의 부호 그대로니까 부등호 방향도 그대로입니다. 이 일 차 부등식의 해와 같은 것을 찾아라 그랬어요. 그럼 요거 일 번부터 계산해 볼까요? 이 엑스는 십이보다 크니까 x는 양변을 이로 나누면 육보다 커요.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항에서 빼면 십사보다 작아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 양변에 십을 곱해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십은 영보다 작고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는 오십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오로 양변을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 양변에 삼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x는 육보다 크고요. 사를 곱해볼까요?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x 두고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구보다 작아요. 그럼 요 문제에 있는 식 정리해 볼게요. 해 구해 볼게요. x 더하기 육은 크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보다. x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요. 이항해서 빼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x는 구보다 작다. 해가 같은 것은 오 번이네요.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세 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 부등식을 풀어볼게요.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 다 바뀌고요. a 더하기 삼 엑스. x 이항에서 이 엑스에서 삼 빼니까 마이너스 x는 a 더하기 일보다 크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돼요. 이걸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볼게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게 x예요. 요 범위 안에 자연수가 세 개가 들어간대요. 그럼 일, 이, 삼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누구보다? 삼보다는 커야 하고요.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무조건 삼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요. 사가 될 수도 있고 사보다 작아, 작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삼과 사 사이에 들어가는데 삼은 될 수가 없고요. 사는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를 더하면, 자, 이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를 더하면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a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볼까요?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요. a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아요. 그럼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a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라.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마디를 풀어서 x로 나타내면 영 점 일이삼이삼이 돼요. 자, 순환마디가 정수 부분이 되게 곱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칸 옮겨가야 되니까 천을 곱해야 되겠죠? 천 엑스는 백이십삼 점 이삼 점점점. 그리고 요 순환마디 첫 번째 자리가 소수 첫째 자리가 오게 십을 곱해요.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가야 되니까 십 엑스는 일 점 이삼 점점점. 빼볼게요. 구백구십 엑스는 백이십이가 되고요. 양변을 구백구십으로 나누니까 구백구십분의 백이십이가 되고요. 일의 자리가 짝수예요. 이로 나누면 육십일, 사백구십오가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 개수만큼 구를 쓰고요. 순이, 순환마디가 아닌 개수만큼 영을 써요. 그리고 점을 뺀 소수점과 순환마디를 뺀 전체 수 백이십삼에서 뺄 거예요. 순환마디가 찍히지 않은 일을. 그러면 구백구십분의 백이십이가 되고요. 약분하면 사백구십오분의 육십일이 됩니다.
이 분수가 유한소수가 된다라고 했어요. 기약분수를 나타내야 되는데 분모를 모르니까 약분할 수 없어요. 이때는 바로 분, 분자를 알 수 없으니까 약분이 안 되니까 바로 분모 소인수분해 들어갈게요. 육십은 이 곱하기 삼십이고요. 삼십은 이 곱하기 십오고요. 십오는 삼 곱하기 오가 되죠. 즉 육십분의 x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오가 되죠. 오. 이가 두 번, 삼이 한 번, 오가 한 번. 요거 분의 x. 자, 그럼 이때 x는 이 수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삼이 있으면 안 돼요. 걸림돌이 있죠. 그럼 x는 걸림돌인 삼의 배수인데 이십보다 작대요. 이십보다 작은 삼의 배수 누구 있어요? 삼, 육, 구, 십이, 십오, 열여덟이 있죠. 그래서 모두 여섯 개가 됩니다. 이 부등식을 풀고 수직선에 나타내라 그랬어요. 분수꼴이 나오면 분모 이, 삼, 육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야 되겠죠? 삼 엑스 더하기 사는 오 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이항할게요. 이항수 빼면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그래서 x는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 이걸 수직선에 나타내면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 같으니까 꽉 찬 동그라미 요 부분이니까 빗금 쳐줘야 되겠죠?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면 전체 넓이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넓이를 빼야 되겠죠? 일단 전체 넓이 구해보면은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니까 십오 에이비가 되고요. 자, 일 번 삼각형. 이만큼은 오 에이에서 A, 삼을 뺀 거와 같고요. 이만큼의 길이는 어, 삼 비에서 이를 뺀 거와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에이 빼기 삼은 약분하니까 오 에이 빼기 삼이 되고요. 자, 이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비는 이분의 구 비가 되고요. 삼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에이 곱하기 삼 비 빼기 이는 이분의 오 에이를 곱하니까 이분의 오, 삼, 십오 에이비.
빼기 이, 이 약분하니까 오 에이가 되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삼각형의 넓이를 다 더해 볼게요. 오 에이 빼기 삼 더하기 이분의 구 비 더하기 이분의 십오 에이비 빼기 오 에이가 돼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소거되고요. 정리해주면 이분의 십오 에이비 플러스 이분의 구 비 빼기 삼이 돼요. 자, 이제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빼, 아니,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빼볼게요. 십오 에이비 빼기 이분의 십오 에이비 빼기 이분의 구 비 더하기 삼이 되고요. 동류항이니까 이로 통분하면 삼십이 되죠. 삼십에서 십오 빼니까 이분의 십오 에이비 마이너스 이분의 구 비 플러스 삼이 됩니다. 어떤 다항식을 네모라고 할게요. 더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뺐더니 이 식이 되었대요. 원래 바른 계산은 네모에다가 x 더하기 y 빼기 이를 더해야 돼요. 그런데 잘못 계산해서 어떤 식에서 x 더하기 y 빼기 이를 뺐더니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더하기 이가 되더라. 그럼 이 어떤 식을 구하려면 얘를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이에다 더해요. 누구를? x 더하기 y 빼기 이를. 이렇게 계산하면 어떤 식이 나오고 바르게 계산을 한 번 더 더해야 되겠죠? 더하기 x 더하기 y 빼기 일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더하기 이에서 엑스엑스 두 개 이 엑스, 와이와이 두 개 더하면 이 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동류항끼리 계산해 볼게요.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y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오 와이, 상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소거되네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 와이입니다. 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이속력으로 걷고요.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이속력으로 걸어서 세 시간 이내에 마치려고 한대요. 그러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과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세 시간 이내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해요. 그러면은 자, 거시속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우리가 거리를 뭘로 놔요? x로 놓을 거예요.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 거리 같아요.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 더하기 속력분의 거리는 세 시간 이내이다. 분수꼴이 나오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해볼게요. 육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는 열여덟보다 작거나 같다.
오엑스는 열여덟보다 작기 때문에 x는 오분의 열여덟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은 삼 점 육으로 나타낼 수 있죠. 따라서 최대 삼 점 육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 또는 오분의 열여덟 킬로미터라고 해도 됩니다.